누, 누구야?
모, 몸이 어,
어, 없잖아!
청아야, 너 그 뉴스 봤어? 아, 봤어. 괴도키드 말이지? <laughs> 맞아. 괴도키드 정말 멋있지 않냐? 음...
내가 훨씬 더 멋있지.
어? 어...
안녕, 좋은 아침이야.
희도야, 아, 좋은 아침. 어? 아, 희도야.
오늘은 무슨 색일까요?
어?
빙글빙글빙글빙글.
아, 왜?
흰색이구나. <laughs> 아이, 그래, 흰색이 좋지. 깨끗하고. 음.
고희도, 너 죽을래?
자, 아침부터 살벌하게 죽을래가 뭐냐? 나 참 이거 무서워서 학교 다니겠냐?
뭐야? 너 때문에 그런 거잖아! 아침부터 이상한 장난이나 치고 한두 번이 아니잖아!
저기 수업 아까 시작했는데. 고희도! 이 수식을 풀어보도록!
누워서 떡 먹기죠. 이엑스와이! 거기에 이승!
맞아, 정답.
알면서도 당하는 사람이 이상한 거 아니야?
그 입 안 다물어!
자, 그러면 이 수식의 답은? 임청아, 대답해!
루트 이분의 삼 엑스!
정답.
잠깐! 여기까지. 자, 스톱해봐.
어, 스, 스톱.
응? 응?
응. 어? 고희도, 너 정말 이럴 거야!
쟤 좀 봐라. 바보같이 맨날 속아요. 하긴 내 마술이 좀 완벽해야지. 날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지.
네가 아무리 잘났어도 괴도키드는 절대로 못 이길걸?
괴도 키드라고?
마술 쓰는 그 도둑놈 말이야. 뉴스도 안 봤어?
<laughs> 괴도 키드인지 카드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녀석은 나한테 걸리면
이제 포기하시지.
아, 아니야! 난 희도가 아니란 말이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안경 끼고 있으면 못 알아볼 줄 알아? 그걸 변장이라고 하더니 넌 괴도키드의 발톱에 때만도 못하다고.
거참 미안하네.
어?
발톱에 때만도 못해서.
어? 아니 왜?
방금 전에 희도가...
어, 뭐야? 어, 김태식이잖아.
재밌겠는데? 그럼 그 괴도 키드란 녀석이랑 한판 붙어볼까?
고이도 너 적당히 하지 못해? 또!
<laughs>
어,
선생님, 제가 오늘 아주 중요한 일이 있어서요. 지금 조퇴해도 괜찮을까요?
어, 그렇게 하렴?
괴도 키드라고 했지? 두고 봐. 그런 애송이 녀석은 내가 잡을 거라고!
고희도 너!
음!
네가 무슨 수로 괴도키드를 잡는다 그래? 우리 아빠도 못 잡는 사람인데 괜히 덤볐다가 다치지나 마라!
반장님! 임 반장님! 동구상사 횡령 사건 증거를 잡았습니다. 바로 검찰에 넘길까요?
아, 아, 와, 한가하게 티비 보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 이 처리해야 될 사건들이 잔뜩 있는데.
시끄러! 지금 저거 안 보여? 괴도 키드가 나타났다고 하잖아. 그 괴도 키드가.
어, 예.
갑자기 사라져서 사망했다는 소문도 있었는데요. 어제 팔 년 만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왜 이제야 다시 나타난 걸까요?
<laughs> 역시 살아있었군. 기다리고 있었다. 팔 년 칠 개월 이십육 일 동안.
방금 전에 괴도키드의 예고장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오늘 밤 이십삼 시 오십사 분 중앙은행에 보관된 달의 눈동자를 가지러 간다.
괴도 키드 이 녀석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
아니, 저기 그, 그거 중요한 수사 자료인데.
이렇게 찢어버릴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라 괴도 키드. 집념의 사나이 나 임은섬이 반드시 잡고 말 테니까.
팔 년 만에 다시 나타난 괴도키드. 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팔 년 전이라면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텐데.
네가 아무리 잘났어도 괴도키드는 절대로 못 이길걸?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내가 이길 수 없는 마술사는 이 세상에 한 명밖에 없어. 고기영. 우리 아버지.
음, 야, 저 마술사 우리 아빠다. 엄청 멋지지? 나도 알고 있거든. 그렇다고 희도 네가 멋진 건 아니잖아. 뭐야, 너 정말 까불래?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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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녀석, 숙녀를 괴롭히면 안 되지. 조심하거라. 알겠니?
네, 알았어요.
좋아, 용서해주지.
우와, 굉장하다.
역시 멋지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희도야, 너 포커페이스가 뭔지 아니?
포커 페이스라고요?
포커는 말이다. 좋은 카드가 오든 나쁜 카드가 오든 절대로 내색을 하면 안 되는 거란다.
아,
마술도 마찬가지지. 콜.
이야.
마술산 말이야. 어떤 상황에서든 포커페이스를 유지해야 해.
응. 포커 페이스.
아버지. 어? 으아!
고희도! 네 가방 챙겨왔어! 어? 집에 없나?
어? 아, 여긴 뭐지? 어?
희도야, 오랜만이다.
아니, 이건 아버지 목소리? 어떻게 한 거지? 이 방에 들어오면 기계가 자동으로 켜지게 만든 건가? 역시 아버지라니까.
뭐야, 희도 때문에 진짜. 대책을 세우든지 해야지. 이러다 평생 당하겠어. 그렇지?
어머, 청아 아니니? 무슨 일이야? 왜? 또 우리 희도가 괴롭히기라도 했니?
아니요, 오늘은 아줌마한테 여쭤볼 게 있어서요.
그래? 뭔데?
아줌마 부탁합니다. 희도 약점 하나만 가르쳐주세요. 그럼 그 은혜는 꼭 갚을게요.
어, 아, 청아야? 아, 화면에 안 보이는데.
죄송한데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어요. 매일 아침 반 친구들 앞에서 오늘은 무슨 색인지.
무슨 색?
아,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암튼 뭐든 상관없어요. 희도 약점 하나만 가르쳐주세요.
희도 약점이라? 무서워하는 거라면 딱 하나 있긴 있는데.
그게 뭔데요?
뭐냐면 말이야. 이리 가까이 와봐. 귀 좀 대볼래?
아, 어, 네. 아, 네. 아, 그걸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다. 아, 전에 희도랑 같이 본 적이 있었는데요. 특별히 무서워하는 것 같진 않던데. 아줌마, 근데 희도가 왜 그걸 그렇게 무서워해요?
청아야, 미안해. 나 마술쇼 보러 가야 되거든. 그럼 다음에 보자.
아, 아줌마! 대답 좀 해주고 가시지. 근데 어디 계시는 거지?
희도야, 그럼 이제 마술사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알려주겠다.
마술사? 뭐지? 내가 마술사가 되길 바라셨나?
그럼 첫 번째로 마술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혹시 알고 있니?
가장 중요한 거? 어, 이건... 어? 으악! 이건 또 뭐야? 설마...
알았나? 괴도키드의 트레이드 마크는 망토랑 실크 모자다. 똑똑히 기억해둬. 간만에 피가 끓는구나.
아버지, 아버진 대체 누구였던 거죠? 그 괴도키드란 녀석을 만나면 알 수 있을 거야. 그 포스터 패널은 팔 년이 지나면 열리게 만들어졌어. 마술사 고기영의 마지막 마술이라는 건가? 그렇다면 그 마지막 마술을 내가 직접 풀어주겠어요. 아버지!